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지우TV입니다. 이번에는 저번에 승리했던 불거북 고양이 크레이지 모드를 가지고 왔는데요. 자, 이 보스로 깔끔하게 3000점을 돌파해볼 그런 계획입니다. 자, 그럼 긴말 없이 바로 스타트! 제가 이 불거북 보스를 해보니까 거북왕이 아니라 불거북이라고 부르던데, 그건 당연한 얘기 같고, 그리고 여기 보시면 2022년 이 풍선 로또가 시작되면서 다양한 이벤트가 굉장히 많이 생긴 것 같아요. 그건 전 모르겠고, 아무튼, 자, 오늘의 목표 3000점입니다. 지난번에 제가 3000점을 간다는 거 시청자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, 과연 갈 수 있을지, 여러분의 많은 응원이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. 뿅. 근데 이거 약간 불거북 고양이가 그거 같지 않습니까? 그 뭐냐, 그 약간 그거 있잖아요. 할아버지가 할 때 그거, 무슨 양치할 때 쓰는 그 무슨 침 뱉는 거. 약간 그 소리가 납니다. 자, 어느덧 2000점인데 200점 깔끔하게 돌파했고요. 장애물 점점 더 빡세지고 있습니다. 빵! 그러는 도중에 풍선은 폭식하고 있고요. 빵! 근데 이거 시청자 여러분 몇 점까지 갔어요? 제가 지금 1394점까지 갔는데 시청자 여러분의 점수가 궁금합니다. 댓글로 좀 많이 남겨주시고요. 뭐야? 텔레포트로 수직 상승? 아니, 사선 상승? 맞나? 이 말이 맞는 건지 모르겠어요. 자, 어느덧 배경은 좀 점차 밤이 되고 있고요. 불거북 보스 좀 더 힘내라. 네가 그때 날 그렇게 괴롭혔으니까 나도 널 그 정도 부려먹을 권리는 있다고. 뭐, 하하. 뭐 떨어질 것 같은데? 정답! 깔끔하게 종상자였나? 아무튼 그거 피해 주시고요. 자, 어느덧 500점을 돌파하고 있습니다.
뭐야, 쇠공이 왜 이렇게 많아? 아, 또 동물학대 나오나요? 이거는 이건 한글로 말하면 동물학대고 영어로 말하면 Animals Attack입니다. 아, 잠깐만, 이거 동물의 공격이라는 뜻인가? 그래요. 영어로 정확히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지만 동물을 공격한다는 뜻이었습니다. 저는 원래. 하지만 나 불거북 고양이 Animals Attack은 당하지 않아. 뭐 떨어질 것 같은데? 됐어. 오! 방금 드릴에 닿을 뻔한 거 보셨죠, 여러분? 땅! 위! 망했다. 잠깐만. 야, 잠만. 뭔가 장애물이 안 나왔다는 거는 물건이 낙하될 확률이 높다는 그런 뜻인데, 아, 근데, but! 나중에 그런 거 나왔으면 좋겠어요. 고양이가 막 특수 고양이가 막 4단 점프를 막 하는 거야. 아, 저 풍선 먹고 싶은데. 먹었다! 응. 솔직히 말해서 방금은 제가 생각해도 굉장히 위험한 시도였는데, 랜턴이 켜지면, 뿡! 위험한 시도를 하게 하는 남자. 나 김지호. 떨어지지? 오, 나이스. 종이박스 피해주시고요. 저 처음에 이거는 뭐 아이템인 건 줄 알았어요. 오. 우와! 야! 어! 따! 자, 아무튼 1000점에 가까워지고 있는데, 안 돼! 자폭!
다시 갑니다! 아, 풍선 지나쳤다. 아씨! 대포 타지 말걸. 캬! 빨리, 빨리, 빨리요! 됐다. 근데 나무 조각이 뭐지, 저? 저 떨어질 것 같은데? 안 떨어지니? 아! 죽어버렸어! 안 돼! 아, 저 오늘 굉장히 지금 바쁜데. 그러면 보스라도 합시다. 자, 이렇게 보스를 갔는데 지난번에 이 두 보스를 굉장히 고생을 했는데요. 제가 이 연습을 좀 했습니다. 자, 골렘 고양이부터 깔끔하게 클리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지난 영상에서 분명히 그랬죠. 보스 대 보스로 맞짱 까보자고. 맞짱 까자, 보스야. 뜨자. 한 가지 확실한 건 넌 날 못 이겨. 그거 한 가지는 확실해. 근데 약간 이거 자세히 보면은 얘가 약간 골렘 고양이 어둠 속에 숨어있을 때 약간 메롱하는 것처럼 보이는데요? 그랬어요. 메롱했어요. 그래서 어찌라고요. 특수목을 다 깔끔하게 피했죠. 아! 연습했다고 했는데. 자, 연습을 했다고 했는데 참 명목이 없습니다. 80%죠. 제발 하나만 더. 하나만 더! 나이스. 안 돼! 다시 도전합니다. 안 돼. 와, 골렘 고양이. 아씨. 와!
뭐죠? 잠깐만요. 이거 다섯 번째 보스 도전하고 나서 그 다음에 할게요. 제가 연습할 때는 잘 깼는데 실전에서는 제가 잘 못한단 말이에요. 이게 그거 같잖아요? 어미 보스, 새끼 보스 뭐 그런 욕 아닙니다. 왜 10%인데 벗었어? 다음번엔 무조건 그 특수는 펜처럼 보면 그거 쓸 것 같습니다. 안 쓰네? 안 돼! 연습한 거 맞냐고 의심을 할 수 있는데 제가 연습했습니다. 그리고 연습 때는 이거 깼어요. 5초 안에 깨긴 했지만. 피해! 피해! 됐어. 안 돼! 민망하다. 아, 예! 내 어미가 죽긴 하지만 인성 문제 있어. 예, 이 고양이를 약간 비유적으로 얘기하면은 사이코, 깡패, 조폭, 악마입니다. 잠만. 야, 우리 말로 하자, 말로 하자, 말로 하자, 말로 하자, 말로 하자. 말로 하긴 뭘 말로 해. 응, 안 속주, 안 속주. 백날 그렇게 해봐라. 응. 지갑이 딸린다. 야, 잠깐만! 못했죠? 응, 안 속주, 안 속주. 잠깐 위험한데? 아!
이게 왜 실전에는 안 되냐고요, 실전에서는. 이게 제가 만화에서 봤는데, 그러니까 포켓몬에서 봤는데, 그 로켓단에 있는 나옹이 한 마리인데, 제가 긴장 때문에 본 실력을 못 발휘하는 건 흔한 일이라고 했습니다. 잘 못하니까 변명이나 하고 있다고 하는 그런 악플 다시는 그런 사람들이 생각하기엔 그런데, 잘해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, 저는. 봐봐요. 특수공격 피했잖아요. 그만 죽어! 으스러질 뻔했다. 보스 특수 능력은 무조건 중간에 있으면 안 피합니다. 아니, 안 맞습니다. 무조건 벽 중간에 있으면 됩니다. 저거까지만! 저거까지만! 됐어. 오! 그쵸? 무조건 중간에만 있으면 안 아니, 이걸 맞을 수가 없습니다. 보스 고양이 공격해봐. 아씨! 방금 약간 죽을 뻔 했는데, 하나만 더, 하나만 더, 제발! 하나만 줘. 히야! 자, 사라져라! 히야! 깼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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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근데 잠만. 이게 거북왕 보스를 깨려면 광고를 봐야 되는데, 아씨, 아우와! 광고 보고 있습니다. 자, 귀신같이 붙여주세요, 편집자님. 자, 이렇게 다시 도전합니다. 너는 좀 정신상담을 받아야 돼. 삥. 너 그 노래 몰라? 그래서 아무도 내 소개팅을 시켜주고 평생면은 솔로예요. 이미 난 솔로긴 한데, 아무튼 결과적으로 얘는 좀 인성 문제가 있어요. 저도 인성 문제가 있다고? 나! 뭐 맞는 말이긴 한데 안 돼요. 제가 해보니까 이거 50% 넘기지 않으면 가망이 없어요. 그래서 꽉!
아래로 내려가야 돼요. 그렇지. 응. 50% 이거 가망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. 그래도 기분이 빠듯하다. 잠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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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. 호. 안 속죠? 미안, 미안, 미안마 하지만, 아니, 이제 안 미안한데, 나 이제 그런 표정 아니지. 네. 깼다! 네, 드디어 분량을 뽑았습니다. 베스트 타임이 1분 32초가 됐고, 1분 30초는 깼으면 진짜 좋았는데. 네, 아무튼 오늘 이렇게 3000점 도전해봤는데 컨텐츠가 좀 변화하긴 했는데 1500점도 못 갔습니다. 참 이걸 어떻게 사죄를 드려야 될지 참 고민이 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, 아무튼 자, 이 영상의 제목이 3000점 가기 이유 저도 모릅니다. 자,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번에는 뭐라지? 그건 다음번 콘텐츠를 생각해 볼게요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